도규 샤방 TV. 자, 또 물 폭이 넓은데 또 물 뛰어넘어서, 자, 마지막 다리 밑이다. 마지막 다리. 역시 바람 많이 붑니다. 이어서 또 찍겠습니다. 도규 샤방 TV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자, 야. 저 넓죠? 저건 한 3m 넘어요. 3m 넘는데 물이 세례 흐르는데 뛰어넘어왔습니다. 야, 역시 바람도 불고. 체감 온도는 영하입니다. 영하. 영하 한 2도 정도. 2도 정도 됩니다. 2도. 바람이 불고, 목이 살살 아플라네. 바람이 불기 때문에 한 체감 온도는 2도 정도나 영하 2도 정도 되겠네요. 자, 역시 물 이래 방파제 하나 있네. 여기도 역시 물때는 뭐 여전히 엄청 끼가 있네. 아, 좀 하겠습니다. 도규 샤방 TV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야, 물때 없는 쪽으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야, 여기 역시 돌이, 야, 이 고봉에 봉이 하나 보이면은 저것도, 이것도 아깝다. 물수마가 잘 돼가지고, 평균이 장 20 한 5 정도 되는데, 그런 게 걸어 보이네. 돌. 이게 없네. 자, 갈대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보이긴 보이는데. 아, 문양이 될도 말도. 문양이 될도 말도, 될도 말도. 아이고, 아까운 거. 아깝네요. 아깝네요. 차들이 많이 다닙니다, 그래도. 네, 네. 길이 이쪽에서는 좁지. 좁아도 차가 많이 다니네. 오늘 월요일인데, 영업도 있고. 하나 꼭 나와주면 좋겠는데. 이제.
옛날에는 고기 많았다 하던데, 비 오는 날 도라지 많이 잡았다 하던데, 여기 건축 물을 다 막아놨잖아요. 막아놨어요. 일로 고기가 많이 다니. 고기 길을 다 막아놔가지고, 아이고, 발로 오면은. 아이고, 우리 학교 다닐 때 경주 서촌내 그 저녁에 친구들하고 가가지고 발로 놓으면 아침에 나오면 진짜 고기가 넘쳐가 막 이랬는데, 그 밖에서 담아가 그 식당 같은 거 갖다 주고 빵도 사 먹고 닭도 사 먹고 만화도 보러 가고 짜장 중국집 짜장면, 그것도 우동이 맛있더라고. 어제 우동이 진짜 얼마였노? 가격은 지금 잊어버렸는데 35원 했는가, 30원, 30, 30원, 35원 그 시절 같은데 맛있더라고. 아, 근데 진짜 여기 좋네. 물때는 없고 돌은 깔끔한데 품에 안길 돌은 아예 안 보이네요. 아, 여기는 물때가 없고 이래 수마 이래 잘 돼 있습니다. 이런 게 좀 변화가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얼마나 좋겠어요. 얼마나 좋겠어요. 요건 이제 마지막 철길 다리. 철길 다리 밑에도 형산강까지 내려가는 길도 기네. 저도 안 가봤거든요. 아, 완전 칠평 완전 정복 끝에서 끝까지 다 찍어가지고 한번 영상을 올려야 돼. 아, 이거 아깝다. 아까운 돌이다. 아, 100번 한 70점 돼요. 100점이면 70점. 70점 되는 돌이야. 아, 이 물도 좋고 깔끔하게 좋네. 돌은 없어도 이제 이렇게 깔끔한데 보면은 기분은 좋죠. 있어가지고 아, 참. 이런 데는 뭐 거의 뭐 한눈에 팍팍팍 들어오니까 어느 정도 그게 되죠. 아, 물때 안 묻고 좋은데 좀 나오시오. 한번 합시다. 기념식이라도.
기념석이라도 한 점을 해가 가야 안 되겠소. 한 시간 누비고 있는데, 한 시간을 누비고 있는데 한 점이 품에 안 안겨주시네. 오늘은 석복이 가슴에 와닿지 않는군요. 담배가러 가면 기념석은 한 점씩 하는데 바람 많이 붑니다. 봄도 아닌데. 중앙에 톡 튀어나왔네. 중앙에 딱 튀어올라왔네. 중앙에 튀어올라왔어요. 제일 중요한 건 물때가 없고 깔끔하다. 변화석도 한 번씩 나오는데 여기는 이제 물이 여기도 물 가다 놨네. 여기도 물 가다 놨어. 새끼 밑으로는 어디로 내려가는 길이 있을까? 방축을 너무 야무딱지게 해가지고 여기 내려갈 강 쪽으로 내려가는 길을 찾기 힘들어요. 우와, 저기도 한 뼈까리 고기 있나? 먹을 거 없으면 저기 올 필요가 없잖아. 올 수가 없지. 폭포석인데 모함이 안 되네. 여기 이제 물이 고여 있습니다. 갈대도 역시. 자, 갈대는 참 강에 가면 갈대 빼면 시체. 아무거 없는 찐빠. 물을 좀 수심이 좀 있겠는데 우리 여름에 뭐 옥관으로 오면 되겠네. 아이고, 그 텐트 치고 이쪽 집네. 물 깨끗하네. 깨끗해. 아유, 저 집 수심이 좀 있네. 아이고야, 깨끗하네요. 이 정도면 뭐, 야, 바람 부니까 강에도 이 파도가 치는 게라. 물살 파도 물결이 참 보기 좋네. 시원하고. 자, 도규 샤방 TV. 자, 오늘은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집에도 손님이 다 한분 또 오신다. 좀 일찍 딱 와오면은 딱 빨리 보고 오늘 사박골 가가 그 산국 못 간 탐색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그거는 최하 시간 한 5시간, 6시간 정도 잡고 가야 골짜기까지 갈 것 같은데. 아, 춥네요. 추워요. 춥습니다. 손이 시려. 이렇습니다. 물이 오늘 제법 많이, 많이 채워졌네. 이것도 물 좀 깊겠다, 야. 또 오늘 기념석 한 점 못 나오고 가네. 아쉬운 탐색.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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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뭡니까? 아, <laughs> 이야, 아이고, 아까워요, 아까워요. 들똥말똥합니다. 구멍도 그렇고, 못내, 한 점이 없네. 차 이래 많이 다닙니다, 이 도로에. 줄을 서네요, 그래서. 한 10대 저도 오고, 차는 이래 끊어지지 않고 계속 다니네요. 자, 한강, 자, 예. 제일 하구 그 좋습니다. 철길 넘으면 아예 못 갔습니다. 철길 넘으면 아마 다음으로 또 미루고, 다음에 저쪽으로 해서 형산강 쪽으로 탐색을 할 계획입니다. 자, 도규 샤방 TV, 자, 구독자님, 시청자님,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카트.